안녕하세요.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모든 에이에스 완벽히 철저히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 구독자분께서 어, 밑에 댓글 달아주셨습니다. 말리부 더 뉴 말리부 특집 해주세요. 더 뉴 말리부 육 번째, 여섯 번째 차로 말리부 올라가야 하는데 아직 크루즈네요. 이렇게 또 <laughs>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리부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자, 일단 더 뉴 말리부가 이 연비를 보면 복합연비 십사 점 이, 고속연비 십육 점 이 킬로미터나 나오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오늘 기준점을 말씀해 드리면 일단 연식 대비 킬로수 짧은 구만 킬로미터 아래로 제가 선정을 할 거고요. 당연히 금액적으로 정말 매력 있는 천만 원대 차량으로 다섯 대를 준비를 할 겁니다. 이 차량의 특징들을 말씀해 드리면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당연히 누유 한 방울 새지 않겠죠. 이런 차량들이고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신차가 대비 최대 오십이 퍼센트나 감가된 차량도 있었습니다. 말리부 차량을 잘 아시는 분들이야 뭐 당연히 잘 아시겠지만 저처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말리부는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쉐보레 브랜드로 생산하는 전륜구동 중형 세단입니다. 연수만 들어보면 상당히 오래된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사 세대 모델이 팔십삼 년에 단종된 후 십사 년간 생산이 안되다가 구십칠 년도에 제너럴 모터스가 말리부의 이름을 부활시켰죠. 더 뉴 말리부는 십팔 년 십일월에 한국에 출시가 되었는데 변경된 외관에 대해서는 호평을 받았지만 변화가 별로 없는 실내에는 약간 아쉽다는 평이 있었죠. 특히나 기존 일 점 오 터보 엔진을 일 점 삼 엘 엔진으로 바꿔 많은 이들의 걱정을 샀는데 생각보다 진동과 소음을 잘 잡고 백오십육 마력도 그렇게 부족한 편은 아니라 나름 만족할 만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담이지만 말리부는 신기한 업적이 있는데 바로 세계 최초로 운석에 맞은 차량이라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에 삼 세대 말리부가 십이 킬로미터 정도의 운석에 맞아 박살이 났다라고 하네요. 이게 운인가? <laughs> 그러면 저희 딜러 전산을 통해서 말씀해 드릴 거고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랑 그대로 백 퍼센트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아, 혹시라도 어, 뭐 말리부 아니면 다른 차종이 궁금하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 수원의 말리부 차량에 총 몇 대가 있는지 요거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쉐보레 말리부, 그것도 더 뉴 말리부입니다. 요걸로 검색을 해보면 오십사 대가 나오네요. 저희 수원에 더 뉴 말리부. 우리 수원에서 나와 있는 차량 중에서 가장 싼 차량, 저렴한 차량, 꼭 이런 차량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키로수, 연식, 사고 유무, 옵션, 나는 아무것도 안 따지겠어, 그냥 무조건 싸면 돼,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대 콕 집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런 분들을 위해서 가장 저렴한 차지만 어, 사실은 뭐 제가 뭐 가성비 차량도 골라드리기도 하고, 또 아니면 뭐 이 차량이 뭐 마음에 안 든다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시면 정말 다양한 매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자, 그러면 그분을 위해서 가장 저렴한 차량, 어, 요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제가 한 대 한번 골라 보겠습니다. 요 보이죠? 요거 보이시죠? 그 십구 년식 천육십만 원. 요게 가장 저렴하네요. 그죠? 요 차량 한번 짚고 넘어가 볼게요. 더 뉴 말리부 일 점 육 디젤입니다. 엘티 프리미엄 완전 무사고에 장거리 운행만 하셨네요. 관리가 더 잘 돼 있겠네요. 일 인 신조 차량이고 깔끔한 외관 상태, 마이링크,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엔진 미션 최상이라고 적어놨네요. 금액은 가장 쌉니다. 천육십만 원. 키로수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 십구 년식이에요. 십오만 오천 킬로미터고 용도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네요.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고요. 외관 컬러 블랙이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안 보이죠? 상태 좋은데요. 디자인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가성비 있는 차를 만약에 선호하신다면 말리부도 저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죠. 어, 계기판에도 각종 체크불 없고요. 센터페시아 대시보드도 깔끔하고 가죽 시트도 나쁘지 않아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열선 시트 양쪽으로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고 가죽 상태 좋죠. 전동 시트도 있고 핸들 열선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까지 있네요. 전동식 백미러도 있고 트렁크도 깔끔하고요. 이 열 가죽 상태도 깔끔하고 이 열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미디어도 잘 나오죠? 오, 좋은데 생각보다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희 수원에서 나와 있는 차량 중에서 가장 저렴하긴 한데 제가 볼 때는 이 연식 대비 키로수 조금 많은 거 말고는 흠잡을래 흠잡을 데가 없는 것 같아요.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일 인 신조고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번 새지 않았고 실내 실외 상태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었죠. 깔끔했죠. 오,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제가 골라놓은 차량들 못지않게 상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천육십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지만 중고차를 여러 번 구매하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성능기록부상에 안 된 에이에스 정말 많습니다. 이거 플러스 소모품까지 제가 추가 비용 단 일 원도 안 받고 최대한 모든 에이에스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 세일카 대표 엄만호만 믿고 이 말리부 차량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다른 차종도 다 포함입니다. 그러면 제가 골라놓은 차량, 저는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구만 킬로 아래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마흔한 대가 나오죠. 정말 괜찮은 차량, 요 다섯 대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와, 이 차량 신차가 오, 싸지 않은데요. 신차가 이천삼백사십오만 원입니다. 현재 신차가 대비 오십이 퍼센트나 감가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금액으로 보니까 천이백이십오만 원이나 떨어졌네요. 더 뉴 말리부 일 점 삼오입니다. 가솔린 LS trim, 브라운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네요. 실내가 일 인 신조고요. 구변 차량입니다. 키까지 두 개 확보되어 있고 오늘 준비한 금액 정말 싸죠? 신차가 대비 오십이 퍼센트나 감가된 금액 천백이십만 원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연식이 십구 년식인데 이렇게 싼 거예요. 정말 가성비 있게 잘 데려가시는 거예요. 이런 차량들. 요 차량은 요 요 요 요 마크 마크 요 마크 때문에 저렴한 거지 이거만 아니었으면은 충분히 금액 올라가는 차량입니다. 연식 십구 년식이고 연식 대비 키로 짧죠? 팔만 킬로. 성능으로 볼까요? 팔만 킬로죠? 용도 이력도 없죠. 일 인 신조입니다. 차량. 정말 아쉬운 휀다 단순 교환 있어요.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운행에는 당연히 지장 없고요. 특히나 프레임 쪽에 데미지 없죠. 반대쪽도 마찬가지고 미세누유 한 방울 되지 않죠. 외관 컬러는 회색입니다. 광상태 잘 나와있죠. 디자인이 이쁘죠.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잘 스크래치 안 보이죠. 샤크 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어, 요걸 말하는 거예요. 요거 브라운 베이지 이쁘죠? two 컬러 좋아. 어, 이쁜 것 같습니다. 실내 가죽 컨디션 보세요. 너무 좋죠? 이 열도 마찬가지고요. 야, 이 차량이 어떻게 오 년이 지났지? 너무 컨디션 좋은 것 같습니다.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너무 깔끔하죠? 핸들 보세요. 핸들도 사용감 거의 없어요. 깔끔합니다. 계기판 보조도 각종 체크불 없고요. 실 킬로미터수예요. 팔만 킬로미터. 어, 전자 파킹도 들어가 있네요. 열선 시트도 있고요. 양쪽으로. 도어 트림에도 브라운 색상이 들어가 있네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죠. 블랙박스 있고요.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 타이어 tread도 구십 퍼센트 이상인데 많이 남았는데요. 휠 기스조차도 없어요. 이 차량. 어, 이 차량의 장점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금액인 것 같습니다. 무진장 저렴해요. 십구 년식이에요. 십구 년식. 금액 무지하게 싸죠? 천백이십만 원. 디자인 이쁘죠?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이 차량. 열선 시트도 있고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 이 차량 오늘 천백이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이천삼백오십칠만 원, 약 이천사백만 원 정도 하던 차량이었고요. 현재 신차가 대비 삼십칠 퍼센트, 금액으로 보니까 약 구백만 원 정도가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더 뉴 말리부 일 점 삼오 가솔린 LS trim, 완전 무사고고요. 일 인 신조, 비변이네요. 후방 룸밀러, 정품 스크린, 차량 상태 완벽하다는 얘기예요. 오늘 준비한 금액 천사백팔십만 원. 연식 십구 년식, 연식 대비 키로수 보세요. 삼만 이천 킬로미터, 백 퍼센트 실키로수입니다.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나중에 혹시 저한테 구매하셨다가 어 알고 보니까 이게 키로수 꺾였네, 그래서 좀 가지고 오십시오. 제가 판매한 금액 있는 그대로 백 퍼센트 환불 조치 해드리겠습니다. 천사백팔십만 원에. 성능도 보실게요. 삼만 이천 킬로미터 실 킬로미터수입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네요. 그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어우, 너무 좋죠? 외관 컬러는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안 보입니다. 어, 타이어 tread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휠 기스조차도 없는 차량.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어, 실내 깔끔하네요. 실내. 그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깔끔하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 실 킬로미터수입니다. 실 킬로미터수 삼만 이천 킬로미터. 스마트키 두 개 확보되어 있고요. 전자파킹 있고요. 어, 실내 너무 깔끔한데요. 실내. 코일 매트도 예쁘게 깔려 있어요. 그죠? 너무 좋죠? 어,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 미디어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고요. 어, 이 차량의 장점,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비흡연 차량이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후방 룸미러도 되어 있어요. 제가 보여드렸죠. 장점.
정품 스크린, 그리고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 이 차량 오늘 천사백팔십만 원에 아주 싼 금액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이천칠백사십일만 원. 야, 많이 떨어졌는데요. 신차가 대비 사십오 퍼센트나 감가가 돼 있네요. 금액으로 보니까 약 천삼백만 원이나 감가가 된 상황. 더 뉴 말리부 일 점 삼오 가솔린 LT 디럭스 트림, 무사고고 후방 카메라 짧은 키로수라고 적어놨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천사백구십구만 원. 이천십구 년식이에요. 키로 짧죠? 오만 이천 킬로미터. 성능 기록부 보실게요. 오만 이천 킬로미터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어, 정말 아쉬운 휀다 단순 교환 외에는 교환이 없습니다. 특히나 프레임 쪽에 데미지 전혀 없죠. 미세누유 당연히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 블랙, 광상태 잘 나있죠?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안 보이죠? 디자인 이쁘죠? 샤크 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테일 램프도 어, 디자인 독특하죠? 이쁩니다. 실내 가죽 상태도 너무 좋아요. 깔끔하죠? 전동시트 깔려있고 이 열 가죽 상태도 깔끔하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보세요. 너무 깔끔하죠? 운전석, 조수석, 콘솔 가죽 상태도 좋고요. 너무 좋습니다. 음, 계기판에 보셔도 각종 체크불 없고요. 어, 차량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좋습니다. 전자 파킹도 있고요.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네요. 오, 좋은데요. 이 열 열선 시트도 있고 옵션 제일 좋은데요. 이거. 미디어도 잘 나오죠. 어, 양쪽으로 열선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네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도 있네요. 하이패스도 있고 엔진 음 상태도 깔끔하고요. 타이어 tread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휠 기스도 없는 차량. 뭐 이 차량 보시면은 뭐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도 되는 차량이에요. 뭐 터치 스크린 되고. 이 차량의 장점, 일단 외관 상태 너무 좋죠. 찌그러진 부분도 볼 수가 없습니다. 하물며 타이어 tread까지 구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고 옵션도 좋았어요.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무엇보다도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 좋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도 짧은 차량, 이 차량 오늘 천사백구십구만 원 아주 저렴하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십구 년식이에요. 연식도 얼마 안 된 겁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어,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어, 좀 준비를 해봤고요. 추가 옵션 총비용이 이백삼만 원이 들어가 있네요. 파노라마 썬루프 구십사만 원, 십구 인치 메탈릭 알로이 휠 오십오만 원짜리 들어가 있고 엘이디 헤드램프까지 들어가 있네요. 오십사만 원. 오, 좋습니다. 엘이디 헤드램프예요. 이 차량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신차가도 가장 비싼 삼천사십팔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나 감가가 돼 있습니다. 금액으로 계산해보니까 천오백만 원 정도가 떨어졌네요. 더 뉴 말리부 일 점 삼오 가솔린 프리미엄 일 인 신조입니다. 썬루프 추가 옵션, 순정 내비, 후방 카메라, 통풍 시트까지 있죠. 메모리, 전후방 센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좋죠. 오늘 준비한 금액 정말 쌉니다. 천오백사십만 원. 연식 십구 년식, 연식 대비 키로수 보세요. 육만 육천 킬로미터예요. 말리부니까 이 금액이 가능한 겁니다. 다른 차종이면 엄두도 못 내는 금액이죠. 연식 대비 싼 거라고 말씀해 드립니다. 성능 기록 보시면은 육만 육천 킬로미터고요. 용도 이력 없어요. 일 인 신조기 때문에 완전 무사고는 아닙니다. 정말 아쉬운 도어 하나, 휀다 판금 있어요. 하지만 나머지는 데미지 전혀 없죠. 특히나 프레임 쪽, 뼈대 쪽에 데미지 없어요. 미세누유 당연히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는 회색입니다. 광상태 잘 나있고요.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안 보이죠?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전동 시트 있고요. 가죽 컨디션 좋고 메모리도 있고요. 전동식 백미러도 탑재되어 있고 조수석도 깔끔하죠? 전동 시트 있고요.
어, 이 열 가죽도 너무 좋습니다. 매트도 빨간색으로 깔려있네요. 어, 뭔가 좀 특이한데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어디 하나 남을 데가 없고요. 당연히 터치스크린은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핸들도 깔끔하죠. 열선 시트도 있고요. 계기판 보조도 각종 체크불 없죠. 십 킬로미터입니다. 육만 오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차량. 전자 파킹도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죠. 양쪽으로 열선 시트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야, 중형 세단의 통풍 시트는 흔치 않은데 어, 더군다나 말리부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있고요. 이 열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 스마트 키 두 개까지 있네요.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고요. 엔진 룸 상태도 너무 깔끔하고요. 휠 기스조차도 없어요. 그죠? 너무 좋죠? 타이어 tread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고. 자, 이 차량의 장점 다시 읊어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가장 큰 거는 신차가 대비 사십구 퍼센트, 금액으로 보니까 천오백만 원이나 감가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일 인 신주 차량이었어요. 그죠? 그리고 추가 옵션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아까 말씀해드렸죠? 파노라마 썬루프 구십사만 원, 십구 인치 메탈 알로이 휠 오십오만 원, 엘이디 헤드램프 오십사만 원. 자, 추가 옵션 총비용만 이백삼만 원치나 들어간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 이 차량 오늘 천오백사십만 원, 천오백사십만 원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해드리죠. 저 세일카 대표 엄만호를 믿고 중고차를 구매하시면 성능 기록부상에 안 되는 부분 플러스 소모품까지 제가 추가 비용 단 일 원도 안 받고 최대한 모든 에이에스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저 세일카 대표 엄만호만 믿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야, 신차가 약 삼천만 원이에요. 현재 신차가 대비 사십칠 퍼센트 감가됐습니다. 십구 년식인데 사십칠 퍼센트 감가된 거예요. 말리부니까 가능한 감가 폭입니다. 금액으로 보니까 약 천사백만 원이나 떨어져 있습니다. 더 뉴 말리부 일 점 삼오 가솔린 프리미어 트림, 완전 무사고의 파노라마 썬루프 추가 옵션입니다. 엘이디 헤드램프 추가 옵션, auto leveling 시스템, 내비게이션 후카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천오백구십구만 원, 연식 십구 년식, 연식 대비 키로 짧죠? 오만 팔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차량. 성능 기록 볼까요? 오만 팔천 킬로미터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너무 좋죠? 완전 무사고예요. 완전 무사고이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되지 않는 차량. 야, 이런 차량은 진짜 흠잡을 데가 없는 것 같은데요. 자, 일단 이 차량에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백사십팔만 원입니다. 아까도 말씀해드렸듯이 파노라마 썬루프, 엘이디 헤드램프 요 비용만 백사십팔만 원이에요. 총 비용만. 요 두 가지 추가 옵션이 장착이 돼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외관 컬러는 청색입니다. 말리부는 괜찮아요. 요런 색상도 인기 많아요. 광 상태 잘 나있고요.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안 보입니다. 휠 컨디션도 너무 좋죠? 어, 깨끗합니다. 타이어 tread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고요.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합니다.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보세요. 너무 좋죠? 정말 신차급 컨디션인 것 같아요. 하이패스도 있고요. 계기판 보조도 각종 체크불 없죠? 깔끔합니다. 아주 좋아요. 오, 이것도 카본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니까 야, 이쁘네. 카본도 특이하고요. 운전석, 조수석 가죽 상태 너무 좋죠? 코일 매트 깔려있고 운전석 전동 시트 있고요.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열 가죽도 나쁘지 않고요. 코일 매트 깔려있죠? 핸들도 가죽으로 씌워져 있는데 어, 브라운도 또 되어 있네요. two 컬러로. 요것도 되게 특이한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있습니다. 양쪽으로 운전석, 조수석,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이 열 열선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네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죠. 마지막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았고요. 외관 컨디션, 실내, 실내 컨디션 특 A급으로 관리 너무 잘 되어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 들어가 있다고 말씀해 드렸죠. 엘이디 헤드램프, 파노라마 선루프, 자, 이 가장 필요한 두 가지 옵션 들어가 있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 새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해 드렸습니다. 이 차량 오늘 천오백구십구만 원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더 뉴 말리부 차량은 소개시켜 드렸는데 여기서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세요. 나는 이 정도 예산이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을 희망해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